민설입니다. 오늘은 바로 혹시 아파트나 이제 저처럼 높은 층의 건물에 사시는 분은 계단 올라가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바로 엘리베이터 만들기를 준비해왔는데, 일단 엘리베이터 만들기를 하려면 편집이 필요하겠죠. 편집 버튼을 눌러주신 후 그냥 저는 여기다가 하도록 할게요. 저기 위로 타고 올라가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파티를 눌러주신 후 바운시 캐슬이란 것을 이제 설치를 해주세요. 정확히 떨어질 때 맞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황금 펭귄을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떨어졌는데 안 맞죠? 그럼 조금 더 옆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고 다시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살짝 떨어지면, 이거는 여러분들 주의할 게 있는데 너무 살짝 떨어지시면 안 되고 좀 여기 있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 친추 보내셨는데, 죄송하지만 방송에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문을 좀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왜 여기도 막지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날 수 있는 펫이나 이런 걸 타주신 다음에 날기 버튼을 누른 후 여기서 바로 위로 가주세요. 바로 위로 가면 편집에서 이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또다시 바운시 캐슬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뒤로 버튼을 누른 후 이렇게 갇히죠? 그럼 이걸 살짝 옆으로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살짝만 옆으로 할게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 보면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딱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입구를 만들어 주셔야, 이제 나갈 수 있는 데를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저는 일단 grappling hook를 이용해서 빠져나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날개 버튼을 눌러서 이제 벽이라고 쳐주시면은 이제 유리 장벽 이런 게 나오거든요. 유리 장벽을 이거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점프, 다시 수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됐고, 자, 이거는 이제 됐고, 저기 위로 올라가 주도록 할게요. 다시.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편집을 눌러서 이거를 조금 다시 열로 해주면은 되겠죠. 슉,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이제. 오, 야야야야야야. 여러분들 이럴 때는 편집을 잠깐 눌러주시고, 편집을 이거 한번, 죄송해요.
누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위로 밀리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 다시 grappling hook로 가줍니다. 아, 누가 어떤 분이 계속 층간이동해서 들어오시는데 영상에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자, 열로 하고 열로 와. 자, 열로 하도록. 그리고 편집을 누르고 자, 이거요. 이거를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슉! 오! 됐네요. 엘리베이터 완성! 슉! 슉탁! 아! 슉! 슉탁! 아, 약간 좀 미완성이긴 해서 이렇게. 와, 완벽하네요. 오, 완벽해요. 완벽해요. 그럼 빙우리 방으로 바로 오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좀 꾸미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편해 이거. 네? 원래 아! 실패인가? 어? 왜 이래? 쑥! 응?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렇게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와, 완벽! 완벽! 이건 솔직히 완전 완벽한 거 아닌가요? 오, 완벽. 아, 계속하면 또 떨어지네요. 컨트롤도 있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바로 엘리베이터 입양하세요. 엘리베이터 만드는 법을 엘리베이터 만드는 법을 한번 배워봤는데, 저도 좀 신기하네요. 이거 가지고 친구한테 놀래켜주면 괜찮겠네요. 자, 그럼 안녕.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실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